다다! 듬뿍! 사인용 낚싯대!
심을 사 미터 맞추라고?
네, 그 정도면 될 것 같아.
낚, 낚시 바늘에?
어, 어, 어. 취소.
네?
낚시 바늘에?
그래.
봉돌에서 사 미터 맞추라고?
네.
내 거 됐어?
바늘 묶고 왔어. 내 거 지금 흘러가면.
사 미터, 사 미터?
내가 거기까지만 해주면 빙어 내가. 다 갖고 왔어. 내 거야, 이거.
나 던, 껴줄 테니까 그냥 던져. 나 면사 묶어야 돼.
어?
껴줄 테니까 던지라 면사 묶어야 돼. 면사 안 묶고 던져놨어, 여기.
그러니까 내 거 면사 묶었냐고.
아, 묶었다고.
몇 미터?
사 미터쯤 될 거야. 던져, 그냥.
아니, 빼야 돼. 됐어?
던져, 응.
고시. 이거 봐. 이거 갈리는 소리 확인 안 했지?
어, 확인 시간
응. 내가 잘게.
그냥 빙어를 어떻게 끼워야 돼?
코 끼는데, 아빠. 이거 사이즈 크다.
하루에 다 끼쳐되더라. 야, 어떻게 끼는 거야, 빙어?
안녕하세요. 왕초보님 오셨어요. 저 지금 안 돼. 분명히 박군이 여덟 시라 그래갖고 우리 지금 느긋하게 하고 있었는데 <laughs> 지금이었어. 박군한테 아꼈어, 우리 지금. 아, 일하시는구나. 화이팅 하세요. 누나는 하고 오겠습니다.
던졌어? 거기?
저 내 앞으로 와.
<laughs>
아, 오늘 던진 거야?
네, 어, 나 던졌어.
어디, 여기야?
일 열심히 했어. 나 요 앞에 있어. 구멍째야, 나는.
여기야?
응.
가.
아니, 나 몰라. 난 그냥 내가 던진겨.
에이, 여덟 시인 줄 알았는데 왜 일곱 시야?
여덟 시가 아니.
야, 왜 찌가 안 쓰냐?
깊어서요, 그러면.
어?
그럼 깊어서.
너무,
면사 더 내, 올려야 돼.
그럼 멀리 던져?
예.
아닌데, 전부 다 얇게 던지는데.
아니야, 아빠. 나는 몰라서 던지는 거야. 말 따라하면 망해. 야, 밥 먹어.
뭐야?
왜 그만 먹어, 진짜? 아이, 아무 말이나 많이 먹는 거야. 차. 여러분, 어, 많이 먹었어. 정국 많이 먹어. 어떻게, 이게 이렇게 하는 거, 이렇게까지는 하지 말라는 거야?
어, 어.
어? 그러면은 그냥 이, 이 정도만? 어?
빙어, 빙어 떨어진 거 아니에요?
아빠 빙어 있어? 빙어 없어, 빙어 없어. 빙어를 아빠, 내가 이번에 배워왔어. 내가 껴줄게. 펼치 어딨어?
펼쳐도 좋긴 해. 펼쳐도 우선.
봐봐. 바늘 어딨어? 아, 와야 되는구나.
역시 죽을 거.
아빠 줄이 엉켰대.
이게 와가지고.
아빠 줄 좀 봐드려.
아니, 그, 꺾게 되면 반대로 풀렸나?
아니, 아니, 수심 맞추려고.
빙어 끼워야 될 때 말해줘. 껴줄게. 여보 올려, 이제.
뭐를?
올려. 조용하다, 다들.
왜 이리 안 날아가나?
아빠 못 던지는 거지, 뭐.
그거 내가 바보 됐나?
<laughs> 너무, 너무 안 온 거 아니야, 낚시터? 아, 오늘 별로 안 춥네, 진짜. 아, 근데 해 너무 멋있다, 여기 해 뜨는 거. 어, 온다, 온다. 저기 바닥이야, 뭐. 온 거야, 온 거야.
저 숱이 너무 깊은 거냐?
아니, 섰잖아, 제대로.
어.
아니, 제대로 된 거야, 그 정도면.
어, 그럼 이제 갖고 와봐. 빙어 껴줄게.
그러면 가까이 던지면은 안 되고 멀리 던져.
아니, 제가 봤을 때 저 정도 던져야 저기, 저기서 저, 저, 저거보다 조금 더 뒤로.
가서 해볼까 던졌다.
그쪽으로 못 던져.
너가 내 거 위에 있냐?
내가 볼게요.
자, 그럼 주죠.
알았어, 잠깐만.
아, 여기네. 너 집 있는데 여긴가 보다.
기다려봐. 아빠 빙어 좀 껴주자. 어디다 끼냐면, 살살.
이거를, 아, 씨, 나 여기 턱에서 껴갖고, 여기 얼굴로 눈으로, 이래 안 빠진 거야. 방금 캐스팅 하나 빠진 거야. 나도 이번에 그 오빠들한테 배웠어. 아유, 아빠, 빙어 빠졌다, 여보. 빙어 좀.
아이씨, 안 보이게.
아이, 너무 오래 쉬었네. 강, 박서방, 간간히 데리고 왔었어야지. 아, 아빠 낚시 너무 못하는데? 나보다 못하는데, 아빠가?
뒤에.
꼴, 그래도 되는 거야?
아, 뭐 이렇게, 이게 참 덜 빠져.
에이씨. 나 아빠 거 밑에 있어. 아빠, 저, 저, 어. 됐네, 됐네. 이제 갔네. 아빠 원하는 위치. 어집이 어디쯤 있다고?
여기 나 있는 데 있는 것 같은데, 내 거 지금 걸려있어. 뭐, 거기다 냅둬 흘려. 왜, 왜, 아니, 풀어, 풀어, 풀어. 아니, 너는 이렇게, 이렇게 움직임이 팍팍이야. 천천히 움직여야지.
내가 원래 상어 잡을 수 있어, 그래. 나 김밥 먹었네.
저거 안 갖고 왔네.
뭐. 그거, 면장갑 내가 자기 짠데 갖고 왔잖아.
내 생각이 아니라.
얘라도 해. 뭐, 더, 걔라도 걸어놔야지. 걔라도 걸어놔야지.
내가 분명히 아침까지 생각을 했는데 안 갖고 왔네.
난 몰랐어.
<laughs> 초보님 안녕하세요.
가셨어. 참 빠르게 말한다.
네, 혼, 혼내, 혼내고, 혼내.
아니야, 이따 놀러 온대. 지금 일하러 가셔야 된대.
야, 안 먹냐?
누웠어. 예?
야, 안 먹냐?
글쎄.
원래 요새, 요새 개장, 제, 올해 개장 제가 네 번째인데, 아무 데도 대박이 난 데가 없어요.
근데 아빠, 이따가 낮에 수온 올라가면 또 달라질 수도 있어. 확실히 오늘 안 추워.
안 나와. 아니야.
춥다면 아까 돼.
아침엔 추웠지. 근데 어제도 안 추웠으니까 괜찮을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오늘도? 안녕하세요. 아, 퇴근 중이시구나. 안전운전 하세요. 아유, 저 이제 왔는데, 아유, 팡팡 안 터지네. <laughs> 감사합니다.
우럭이 바닥에 안 앉았는가 보다.
우럭은 몰라, 나도. <laughs> 아, 나 우럭 잘 잡는데.
아까 누가 한 마리 잡는 것 같은데?
맛없다.
마이크 맛없다. 아우, 형부 출근하셨나요? <laughs> 이제 좀 있으면 출근하시는구나. 아니, 안 늦었어. 없어, 별로. 야, 준수야, 안 되겠다. 빨리 와. 엄마 안 와. 정수 안 쓰라고. 어, 준수만 와. 아니, 오지 마. 너는 안 돼. 어복 주세요. 어복 주세요. 뭐? 안녕. 이제 어복 받아왔어. 내가 우리 주스의 어복을 받아왔지. 아빠 어디? 담배 몇 개 안 핀다면서 <laughs> 담배 피러 또 갔지? 거짓말쟁이. 여긴 진짜 일출 보이겠지 않아? 저렇게 떠있으면? 아, 잡아야 되는데.
여기도 잘 안 나와요.
<laughs> 아, 출, 출근 중이시잖아.
<laughs> 아이, 올해 진짜 개장 터마다 다 이러네요.
아, 그건 너 때문이야. 어, 저 옆에 사람 거. 나 빙어의 움직임도 없다.
뭐가?
요 앞, 바로 앞엔 뭐야?
이거, 그거 네가 그거 봤을 거 아니야.
봤는데 기억이 잘 안 나.
다시 봐, 그러면.
못 보잖아.
다시 봐. 왜 못 봐?
못 보잖아, 이걸로 어떻게 봐.
네 기억을 돌려봐. 기억을 돌려봐.
돌았냐?
안 돌았어.
뺨빼기를 쳐야지. 우리 아빠 있다. 까불지 마라. 아빠 박종웅이 나 괴롭혀. <laughs> 너 우리 아빠 다 알린다. 어, 악영님 안녕하세요. 아이고, 회장님. <gasps> 출근하셨구나. 주말이 없으시다면서요. 아이고, 악영님 오셨어. 회장님 등장. 여보, 회장님 등장. 그럼 더 앞, 저기 라인이 맞네.
뭐가?
저 라인이. 회장님 오셨다고 회장님 인사 안 드려? 회장님께 인사 딱, 어, 예쁘게 드려야지.
더, 좀 더 멀리 가봐.
일단 기다려봐, 그냥 던져.
<laughs> 회장님.
<laughs> 회장님 등장이야. 아, 잡아야 되는데. 아니, 아유, 한 칸 했죠. <laughs>
근데 여기가 바람이, 어, 내 거 좀.
여보, 여보, 악영형이 바로 한잔하고 시작하시니까 <laughs> 눈치채셨어. <laughs>
여기요.
말표인데 청포도 맛인데 별로예요.
가만있어 봐. 찌가, 찌가 저래 됐으면은,
좀 야간해. 아빠가 어딨어?
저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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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일 멀리 이쪽에.
제일 멀리 있어?
어,
근데 저쪽에 뭐가 없잖아. 아, 저 이미 한 캔 했고요. 좀 이따 한 캔 하고 지금은 좀 배불러가지고.
어, 박수만 오네?
아니, 제가, 제가 했어요.
오늘은 저희 아버지랑 같이 왔습니다. 어, 왜, 왜? 송출이 갑자기 불안해졌어. 왜지?
봤어.
클라스.
와이파이 또 켜있는 거 아니야?
아니야, 봤어. 나를 그렇게 바보 취급하지 말아줘.
응.
아빠 원줄. 아, 조사님 원줄 관리 좀 해주세요. <laughs> 진짜.
어, 들어, 아, 들어간 거 아니야?
아니, 아니, 아빠 감았어. 어, 빙어 움직인다. 아, 나 너무 세다 그랬지. <laughs> 주말은 한 잔을 할 수 있죠. 아, 이거 이십육 일 날은 술 마시면 안 될 것 같아, 대결이니까. 아이, 서신 잘 모르는데 전날 들어가서 배워야 되나?
어, 지금 입질 오는 거야, 뭐야?
빙어, 빙어. 빙어일 수도 있어. 아니야, 지금 좀 이따 먹어야지. 좀 이따 모자랄 때. 아, 터가 재밌죠. 즐겁죠.
잡아내는 사람이 있나?
아니, 이제 또, 또 터져. 나는 안 되겠어. 수심을 올려볼래. 지금 박군이 수심을 깊게 줬는데 제 거를.
아니, 그러니까 여기 수심하고 저 수심하고 틀린 거야?
다 다르지.
다르죠, 예.
다 다르지, 어디든. 안 되면 아빠 수심을 계속 바꿔보라고 나도 맨날 잔소리를 듣지. 살아있나? 어, 빙어 살아있어.
아는 분이 여기랑 여기랑 보는 거 응.
어, 여보, 나 니 거 넘겼지?
아, 넘겼어.
내가 위에 있지?
너 냅둬, 냅둬, 냅둬.
아, 냅둬, 그냥? 어. 어? 아빠한테 잡아달라 그래. 아빠 와이파이 좀 잡아달래.
내 거 핸드폰 네가 가져갔잖아.
나한테 안 줬잖아. 뭔 소리야. 진...
아까 줬잖아. 내가 그 이미지 해가지고 줬잖아. 그림 보라고. 네가 다 저장 안 해, 이거.
내가 그따 왜 놔? 아, 가볍게, 어떻게 가볍게 해요. 잘해야 되는데. 이겨야죠. 이겨야 그 상품이, 응? 좋대.
뭐 오늘 뭐 상품
어, 저 있어?
아, 오늘 말고. 우리 어디 이제 낚시, 우리 이제 친선 대결하러 가는데 상품이 좋아. <clears throat> 어어어.
아빠 거도, 아빠 거도 잡아.
여보, 니거 치워.
아빠 거도.
여보, 니거 치우라고.
잡아, 그냥.
갔어.
이거 저쪽으로 당기면 되잖아.
갔어.
저쪽으로 당기면 되잖아.
네가 이쪽으로 그냥 하면 되지.
아씨. 야, 수심 낮춰야 돼.
해, 그냥 가져가, 그래서. 아니, 그냥 위로 해서 가져가면 되잖아, 그래서.
아니, 왜? 아니야, 왜 다시 가져갈 거야, 왜? 아, 놓쳤어. 아씨. 알았어. 나 뭔가 알았어. 근데 알았는데 이걸 그대로 다시 한번 할 수 있을까, 내가?
그래, 어.
어차피 다, 이렇게 원줄 다 이렇게 가 있어서 그냥 상관없어.
어, 어. 상관없나?
아니, 뭐, 보여야지, 원줄이.
<laughs> 아이, 원, 원줄은 잘 모르겠는데, 아빠.
원줄 관리가 어떻게 되는지 보여야지.
그냥 찌만 봐, 찌만. 나 지금 안 섰니? 섰니? 아니야, 고르게 서 있어.
기다려.
아, 고르게 섰어. 위에 뾰족해.
그게 아니라,
아, 사.
아, 올랐어.
아, 나 빙어인가?
아니야. 기다려, 가만히 있어.
가만 있잖아. 왜 내 거 신경 쓰지 마. 내 거 몇 호야? 일 호야?
이 호, 이 호.
아, 이 호, 이 호야?
이 호에 있는데 가벼워서 빙어가 움직이는 거 아니야.
아, 씨, 아까 푹 떨어져 빙어였어. 씨. 난 수심을 낮게 해야 돼. 낮췄어.
수심을 낮춰라는 거야. 뭐, 깊이 내려가는 거야, 이게.
아니, 나는 뛰어봤어, 한번 어쩐지.
아니, 너, 뛰어, 뛰었다는.
어, 난 뛰었어.
저거는,
빙어야. 더 들어가야 돼.
기다려.
원줄이 안 움직이잖아.
어, 어, 그,
아니, 아니, 안 돼. 원줄이 있잖아, 그냥.
아니, 아니, 박수 바꿔.
아니, 제가 하는 거야. 너 감아봐. 본 거 같기도 하고.
다운이 또 어디 보이도 안 해, 나는.
아니, 아니, 아니. 어? 본 것 같기도 하다.
기다려봐. 좀 더 가, 더 가면 그럴 거면.
안 보인다, 니끼.
셀 때 놓으면 돼. 어.
안 보여.
어디야?
아, 모르겠어. 있어.
있네, 있네.
오, 쳤다.
왔다, 히트. 아싸. 왔다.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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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트. 역시. 수수의 어복은 어디 안 갔지요. 아빠 왔어?
어, 아니, 엉켰어, 엉켰어.
엉켰어, 아빠. 아빠 나한테 걸렸어.
장인어른 그거 하면 안 돼요. 아니, 장인어른 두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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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세요.
아빠 가만있어 봐. 아빠 가만있어.
이거, 이거, 이거.
아, 역시.
엉켜서 그래. 아니야, 장인어른 거 아래로, 아래로 하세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우와.
당연히 옆으로, 이쪽, 밑, 밑으로.
일단 떠.
아니야, 어, 그렇게, 어, 어, 그렇게.
어.
어.
내가 지금 나가.
아니, 아빠 그냥 있어.
네가 치워. 어. 이쪽으로 빼, 어, 그로 빼, 그로 빼, 그로 빼.
어, 크대야.
어, 커. 이야, 씨. 역시. 내가 이십삼 년은 내가 된다. 이십이 년은 너였는데. 제 거야, 제 거.
그 수심 왜 눌러줬는데?
잡았어.
나 몰라, 그런 거? <laughs>
야, 안 풀어?
미안해. 나 수심 몰라, 아빠. 그리고 어, 전방, 이게 똑같이 못 던져, 나는. 그래. 나, 얕어. 내가 이거 봐줄게, 아빠 수심, 내 거.
응.
아.
이렇게, 그렇게 기다렸는데도 아직 안 돼.
어, 보여줘야지. 여기서. 앨범 오, 와도 돼요. 제 거예요. 저예요. 첫은 저예요. 호호호호.
어, 잠깐, 나도 울었나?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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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빠 다시 던져. 빙어 껴야 되지, 아빠.
아, 아, 빠졌어. 아, 빠졌어. 아, 빠졌어. 아씨.
아빠, 나 지금 얕게 해서 요 앞에 돌 있는데 던진 거거든?
아씨, 빠졌어.
잠깐만, 내 수심이.
아씨, 야, 그렇게 훅 끌고 갔는데, 아니, 아니지.
나 어딨어?
반칙이지.
나 수심 어딨지? 아, 있다, 있다, 있다.
반칙이지.
이거면, 나 아빠, 이 미터 오십도 안 돼. 이 미터 조금 넘어. 어? 아빠는 그런 거 할 줄 알지? 나는 그래. 이거 이 미터 십이니까 이 미터 십, 이 미터 이십? 그 정도 했어.
<laughs> 자연아, 요만큼만 가, 요만큼만 가, 요만큼만 가야 돼.
야, 역시 낚시 잘하죠?
어, 요만큼.
난리 나죠? 아, 안 떠준 게 아니라 아빠, 저희 아빠랑 저랑 걸려가지고 오늘 저희 아버지를 모시고 왔거든요.
요만큼.
우리 아버지 원래 여기서 낚시 잘했는데 한동안 바다만 댕기시니까 캐스팅도 못 하시고 지금 <laughs> 원래 잘하시는 분인데 이제 이러다 감,
아, 나, 너, 너 딸깍딸깍 하나씩 해. 내가,
넌 못 잡았잖아.
너 하라고.
참, 딸깍, 딸깍딸깍도 준비했어요, 박군이. 이거 딸깍딸깍이 이름 있지 않아? 정식 명칭이?
개, 개, 개숙이.
이거 정, 이거 딸깍딸깍이 네가 비춰줘봐.
개숙이.
개소리?
개숙이.
아, 미안해. <laughs> 욕하는 줄. 아빠 이제 저 개수기 보여줘. 나 전에 이거 하다가
이걸로 몇 마리 잡는지 해보려고 저 밑에 핑크 색깔 저거 가지고 왔어.
응.
쭈꾸미 잡을 때 하는 건데, 아이, 개장날 저걸 쓸 정도로 해야 되는데.
할 거야 내가.
왜 이렇게 더 멀리 던져, 이거.
아, 잘 날아가는 걸 어떡해.
여기서 부른 거야, 요새?
아, 일단 이제 지금 배불러요. 아까 김밥이랑 같이 맥주 먹었더니 지금 배가 너무 불러.
또 안 나와.
지금 요, 요, 요 라인에 나오는 거야?
그냥 제 찌에서 이쪽으로.
그런 거 같아.
저거 조금 더 뒤에.
아, 아,
내가 조금 더 앞으로 당겨야 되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더 땡기면 안 돼. 고, 고 어디야?
어, 여기, 여기 왔다, 야.
그 즈음이야.
이거 뛰고 나오는 거 아니야?
빙어, 빙어. 이거 봐. 또 앞치기들일 줄 알았어. 요 어디 있는 거 아빠. 우럭 뭉쳐. 기분 좋아. 내가 아빠 닮아서 승부욕이 어마무시한데 우리 아빠 지금 난리 났겠네, 그럼. <laughs> 아, 왜 자꾸 송출이 원활하지 않대?
야, 지금 우리 크다야.
크다니까. 야, 이거 왜 자꾸 송출이 불안하대? 싫은데, 송출이 불안하는 걸. 자, 갑니다. 잡았으니까. 이거, 이거 좀 나온 지 된 것 같은데 안 먹어봤거든요? 원래 과일 에일 안 좋아하는데 맛있더라고, 에일이. 아, 이거 왜 끈적거려? 이거 짜증나게. 너네 밥 좀 다 먹지? 어머, 누가 틀어놓은 거야? 아빠가? 너가 틀어놨어? <laughs> 준수가 우리 거 틀어놨어. 아, 뭐 하십니까, 조사님. 원래 남의 거 원줄 만지는 거 아니에요.
저는 가만히 임마.
아, 우리 아빠 매너 없네.
오면은 없지, 임마.
매너 없네.
아빠 닮았으면 내가 술을 안 먹는데. 아빠 안 닮아서 그래.
아빠도 술 먹을 때 엄청 먹었어. 대병으로 먹고 냉면대집으로 먹었어.
아빠, 나,
뭐 출장 갔을 때, 지금은 통영시 출장 갔을 때 그 대병으로 먹었어.
<laughs> 나도 옛날에 대병으로 먹었다니까? 대꼬리 엄청 먹었지, 금복주. 그 나이가 비밀이야. <laughs> 어릴 때 먹었어, 어릴 때.
근데 근데 왜 내 거는 다른 사람들 거는 깜짝깜짝 하는데 내 거는 움직이지 않나?
아빠 거? 내 것도 깜짝깜짝한다. 우리 아빠 이러면 또 승부 발동을 장난 아닐 텐데. 우리 막 삼십사 시간 해야 될 수도 있어.
비켜봐. 이거.
어, 여보 그랬대야.
에이, 남의 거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아이씨. 아, 뒤에 저게 또, 또 날라갔어.
걸렸어.
뜨겁다니까.
아, 방걸, 어?
아니, 걸렸다고.
어.
자, 내 낚시 좀 해볼게.
그, 아니, 이게,
맛있습니다. 확실히 낮술이 재밌어. 재밌고 맛있고 한데, 이제, 그쵸. 그런 거 있잖아요. 이제 남편이랑 둘이 술 한잔 하면 재밌고 그래야 되는데, 우리가 뭐 너무 했던 얘기 또 하고, 어느 순간 바꾸는, 저, 더 이상 제 얘기를 들어주지 않아요.
그러니까 어집이 어디 있다는 얘기야?
뭐야, 어, 어딘가 있대.
차, 찾아봐야지. 그거보다 조금 더 뒤인 것 같아. 그래서 한 요 정도일 것 같은데요?
저 어딘 것 같아, 박군 쪽에. 박서방 쪽 어딜걸, 아마?
아니다. 또 걸렸어. 왜 걸린 거야?
낚시 못해서. 너무, 응.
아, 그러니까 핑어를 아감 밑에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여기 사이, 여기, 여기, 어, 거기서 코로 빼야 돼. 왜 그러냐면, 그래야 잘 안 빠진대. 나도 맨날 원래 코, 코 꼈거든? 그리고 계속 살았나 안 살았나 확인해야 돼. 죽었으면 갈아줘야 돼, 바로. 얘가 움직여야 낚시가 된단 말이지. 죽었어, 죽었어. 빙어가 활기차지 않았어. 죽었어, 죽었어. 난리죠? 난리 나죠? 저 오늘 친정, 친정 아빠한테도 깐족대고 있다니까요. <laughs> 저, 저는 아빠한테서. <laughs> 아니, 나 이미 호적은 저쪽으로 갔잖아.
핑어 한번 줘봐. 핑어 한번.
기다려봐. 아, 잠깐만, 아빠. 너무 작지 않나?
아니야, 상관없어.
작은 게 나? 상관없어?
뚫려 있는데 손을 잡아.
그러니까 핑어.
여기 사이 같아, 사이. 아니, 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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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턱.
여기, 여기,
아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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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알 떠, 찢어지면 안 돼, 여기, 여기. 거기서 머리를 잘 빼야 돼. 코, 어, 코 위로, 어. 거기 빼야 돼. 그래, 안 빠져.
그리고 아빠 빙어 죽으면 바로바로 갈아줘야 돼.
걸렸다, 지금.
아, 아빠 센스 없게 왜 그래.
그래,
내 반대로 흔들어.
아니, 힘든 게 아니라 빼주려고 했는데.
그래, 그래. 이렇게 내가 풀을게, 너는 그냥.
나는 그냥 가래요. 나, 나는 풀을.
야, 이거 완전히 바보 됐다, 야, 나 지금. 진짜 너무 안 된다. 남들 안 되는 게 이거 하지도 못하고.
아니, 아빠 바다만 갔지. 우리는 바다에서 이제 일도 못해.
그냥 이렇게 하면 바다에서도 못해. 내가 봤을 땐. <laughs> 이렇게, 이렇게.
어? 아빠 박서방이 아빠 놀렸어. 박서방, 너 그러면 안 돼. 왜 우리 아빠 놀려?
그냥 이거 이렇게 바다에서도 캐스팅 해야 된다고. 그냥
바다에선 잘한다고 아빠가.
뒤에서 드론 던지고 놀까? <laughs> 아니, 우럭 없는 것 같은데?
아니야, 있어. 빙어가 생생해야 돼. 내가 볼 때. 안 추워요. 따뜻해요.
그러면 지가 쑥 들어가는 거야, 완전히?
어, 쑥 들어가고 줄이 원줄이 팽팽해지지. 아, 침 나와. 어, 확실히 이제 날씨가 따뜻해졌어요. 오늘 또 두껍게 입는다 그랬더니 박군이 쪄 죽는다고 자기는 반팔을 입겠다며 선언을 하면서 애들 옷도 얇게 입게 하고 저도 얇게 입었죠. 이따가 오후에 이십 몇 도 올라간다고?
아, 씨, 뭐. 박수 받고 원이잖아.
아니야, 저 지금.
그래, 가끔 이렇게 챔질, 이렇게 살살살 해줘야 돼. 나도 말로는 프로야. <laughs> 아, 신나는데 좀 오늘? 내가 위지 여보. 냅둬? 아니, 안 가져올 거야.
이 방울이 잡을 게 좀 있는데?
아빠가? 나 어딘지 모르는데 아빠 알고 있었구나.
이거 다 알지.
그래?
모르지. 그냥 비슷한 거 모르는
난 몰라. 나는 내가 던졌던 데를 몰라. 그 원래 자바리도 쌍으로 댕겨갖고 있는데 옆에 바로 나온대. 그래서 나는 그걸 몰라갖고 <laughs> 내가 어디서 잡은지를 몰라 매번. 땡겨. 냅둬. 아, 아빠 걸 봐, 아빠. 아빠 걸 봐야지.
내 거는 그냥 안 맞았어.
이렇게 만져줘야지. 좀 이렇게 챔질, 이렇게, 이렇게 챔질이 아니라 고패질을 해줘야지.
아니야.
아, 안 맞아.
뭐 다 아니야. 긴게 뭐야, 그럼.
이게 봐봐. 이렇게 되면 셋이잖아. 그러면은 내가 이쪽에다 던지는 거지. 이렇게 셋이 흘리고 내가 흘리고.
몰라. 청포도라 맛있을 줄 알았는데.
멀리서 한번 당겨볼 거야. 이렇게 하는 거야.
더 올릴까? 아직 좀 추운 건가? 나 왠지 얻어 걸린 우럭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있다. 지나가다가. 아, 지나가다 얼어, 얻어 걸렸나? 아, 잡았어?
엄마가 치면 두 마리 잡는 거지 뭐.
음. 저기 사라져버린 눈, 별빛, 눈빛. 나도 기분이 너무 좋아.
박수범은 왜 찌가 안 쳐?
수심이 깊어서. <laughs> 조정하기 싫어서. 어차피 물만은 쭉 끌고 갈 거니까.
어, 앞에는 어때?
아니야, 앞에 있을 수도 있어. 나 거의 내가 이런 큰 터는 난 항상, 우와, 비행기 엄청 가깝다. 우와, 왜 이렇게 가깝게 가대?
김풍도 아니다. 너무 좀 이따 내려. 아니, 아니야.
이렇게까지 가까이 오냐, 안 와.
가까이 오지.
오, 비행기 엄청 가까워. 저거 타고 놀러 가고 싶다. 비행기 타고 여행 가줘야 되는데. 빙어가 안 움직여. 얘가 열일을 안 하네.
라면 먹어야 돼.
나는 그러면, 음, 이럴 때 안 되면 뭐다? 수심을 더 올려버린다. 그래서 앞치기를 해본데 다시 어저께.